공부를 열심히 했어요. 그러면 아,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지? 풀어볼까? 이렇게 보는 사람과 이번에 꼭 일 등을 해야 되는데 이게 되게 다르다고요.
음.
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? 공부를 평소에 많이 한 사람은 시험이 되게 어렵게 나왔어요. 그러면 하, 공부를 많이 하고 실력이 평소에 있는 내가 어려운데 남도 어렵겠지 이러면서 편하게 풀어가는데 그렇지 않고 오늘 내가 꼭 일 등을 해야 돼 이런 생각을 하면 어려운 문제가 탁 나오면 막 눈물이 나기 시작해요.
어.
이걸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더 우선돼야 되는 거와 또 조금 힘을 빼야 되는 거와 어떨 땐 약간 뒤로 밀어놔도 되는 거 이런 걸 구별을 해야지 음. 이 모든 것을 동일선상에 올려놓고 다 이루려고 하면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는 사람보다 훨씬 낫다고는 보지만 아니 본인도 사람인 걸 무슨 에이아이인가 물리적 한계가 있죠. 음. 이거는 선생님은 조금 브레이크를 걸어야 될 것 같아요.